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.
안녕하세요, 단희쌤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, 많이 하면 쉬워지고 쉬워지면 탁월한 존재가 된다 입니다. 네, 어, 시청자 여러분, 어, 뭔가 처음에 할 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 해내고 있는 게 있나요? 네, 오늘은요, 무언가를 좀 시도하고 도전하신 분들이 이게 잘 안 되고, 그래서 어렵고 하기 싫고, 그래서 포기하게 되고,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내가 원하는 삶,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복근 만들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칠월 일일 날 공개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운동 중에 플랭크 운동이라고 있어요. 이것은 우리 몸의 코어 또 복근을 강화하는 운동인데 자세가 이래요. 근데 제가 처음에 이거를 해봤는데 몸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은지라 한 이십 초도 채 제대로 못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한 달 반 정도 되는데 매일 꾸준히 하다 보니까 한 이 분 정도를 너끈히 해냅니다. 또 이런 동작도 있어요. 이건 이제 크런치라고 하는 이제 복근 훈련하는 운동인데 이게 보기는 쉬워 보이지만요, 해보면 정말 어려워요. 제대로 된 동작으로 하면. 이 역시도 제가 처음에 한 다섯 개? 도 채 못했어요. 정확한 동작으로. 근데 지금은 한 스무 개 내외를 해냅니다. 이게 나이 오십 넘어서 스무 개를 제대로 동작하기가 참 힘들어요. 근데 지금은 점점 점점 더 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수영. 저는 이제 수영한 지가 한 이십 년 정도 되는데, 이 처음에 이 수영 배워보시는 분 아시겠지만, 아, 정말 힘들어요. 막 진짜 물속에서 땀이 날 정도로 또 막 토 나올 정도로 이렇게 힘든데, 또 호흡도 되게 힘들죠. 근데 지금은 물속에 있는 게 물 밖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해요. 제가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, 처음에 굉장히 힘들지만 이게 계속 하면 할수록 그게 누적이 되고 또 그게 쌓이게 되면 남들이 보기에 굉장히 잘한다 라는 이제 소리를 듣게 된다는 거죠. 네, 일본의 메이저리그 출신 야구선수 이치로라고 있잖아요. 아시죠? 이 사람을 야구의 신이라고 합니다. 정말 그 메이저리그에 여러 가지 그 신기록을 많이 달성을 했는데, 이 이치로 선수를 많은 분들이 노력하는 천재라고 해요. 본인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. 이 이치로 선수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남겼어요. 노력하지 않고 무언가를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천재라고 한다면 저는 절대로 천재가 아닙니다. 하지만 피나는 노력 끝에 뭔가를 이루는 사람이 천재라고 한다면 저는 천재가 맞습니다. 이 이치로 선수는요, 어, 정말 이 연습하고 그 노력하는 게 상상을 초월한다고 합니다. 초등학교 때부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거의 삼백육십 일을 하루도 빠짐없이 운동을 했다고 해요. 정말 노력하는 천재죠.
어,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지금 운동하고 있는 거, 뭐 크런치나 플랭크나 수영이나 이런 야구, 이렇게 우리가 일정 시간을 노력하게 되면 잘한다는 소리를 넘어서 이제 탁월한 존재가 되는 거죠. 근데 이런 것이 꼭 운동에만 적용이 될까요? 아닙니다. 우리 운동 말고도 모든 분야에 다 적용이 된다는 거죠. 네, 제 예를 잠깐 들어볼게요. 저는 이제 지진아입니다. 아, 그러니까 공부를 잘 못했어요. 그런데 공부를 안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예습 복습도 하고 열심히 했죠. 초등학교 때부터. 되게 성실한 아이였던 것 같아요. 그런데 항상 하위권이었어요. 그러니까 머리가 좀 이제 나빴습니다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지금은 제가 부동산, 또 마케팅, 일 인 기업, 또 유튜브, 또 지금 이제 책쓰기 관련해서 여러 분야를 이제 도전해 가고 있는데 남들보다 좀 잘하잖아, 이 분야에 대해서. 근데 저는 항상 시작은 느려요. 누구보다도 항상 느린데 저는 알고 있어요. 이거를 꾸준히 해낸다고 하면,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낸다고 하면 어느 순간 타인들보다는 좀 더 잘하고 있는 이제 저를 발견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저는 무언가 할 때 좀 느리고 성과가 안 나온다고 해도 견뎌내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포기를 좀 안 하고 꾸준히 해 갑니다. 네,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시기에 제가 말을 잘한다고 좀 생각하시나요? 아, 그런데요, 제가 작년 유월에 시작할 때만 해도 준비 기간을 많이 거쳤어요. 왜냐하면 시작은 유월에 본격적으로 했지만 이게 안 돼가지고 거의 한 삼, 사 개월을 매일 한두 시간씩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연습을 했습니다. 보통 사람들은 한 달 정도면 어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사 개월이나 걸렸어요. 남들보다 느리죠. 그렇지만 제가 그냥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그동안 살면서 경험적으로 끝까지 해내면, 견뎌내면 성과가 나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영상 보시다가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. 네, 지금 무언가를 하는데 잘 안 되시나요? 그래서 포기하고 싶나요? 그런데 그것은 여러분들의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. 또 여러분들의 환경이 좋지 않아서도 아닙니다. 그것은 단지 여러분들이 아직 충분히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 기억하세요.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내면 쉬워져요. 쉬워지면 잘하게 되고, 이 잘하는 것을 계속하게 되면 남들이 봤을 때 당신을 탁월한 존재라고 말을 할 겁니다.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저는요, 어, 요 이미지를 제 책상 앞에 붙여놓고 있어요.
어, 우리가 이제 매일 보는 거지만 이 기적이죠. 이 액체가 물이 백 도씨가 되면 이렇게 기체로 바뀌잖아요. 우리가 매일 보는 거지만 이게 기적과 같은 일이죠. 액체가 기체가 된다는 거. 그런데 이렇게 끓기 위해서는 백 도씨가 돼요. 끓는 점이 백 도씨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불을 넣으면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사 도 이렇게 올라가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변화가 없죠. 근데 백 도씨가 되면 끓고 이 물이 수증기가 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. 우리의 삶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내가 무언가를 많이 하면 쉬워지고 쉬워지면 잘하게 되고 그랬을 때 탁월한 존재가 되는 그런 이제 기적과 같은 일들이 우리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이 이미지 구하셔서 여러분 책상 앞에, 여러분들 잘 보이는 앞에 놔두시고, 여러분들도 지금 분명한 것은 매일매일 하면서 이 물의 온도가 일 도, 이 도, 삼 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건 분명해요. 어느 시점에 이제 백 도씨가 되면 여러분들도 남들이 보기에 그런 이제 탁월한 존재가 돼 있을 겁니다. 네, 우리가 무언가를 처음 할 때는 굉장히 낯설고 힘들죠. 근데 이거는요, 단 한 명도 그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. 다 힘들고 어렵고 하죠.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분명히 한 분야에서 성공하잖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예외가 없습니다. 그 분야를 꾸준히 했던 거죠. 왜냐하면 오늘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데 많이 하면 쉬워지고 쉬워지면 탁월한 존재가 된다는 거죠. 이건 법칙입니다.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이 잘 안 되시나요? 분명한 건요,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거는 분명합니다. 단지 내가 못 느낄 뿐이죠. 물이 백 도씨에서 끓듯이 여러분들도 그런 끓는 점이 당연히 오게 됩니다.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있다고 하면 포기하지 마시고 백 도씨가 될 때까지 조금만 더 견뎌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, 여기 구독, 어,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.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